근데 태희야, 응? 너 우리 집 들어올 때 나한테 물어보고 들어오지 않았어?
그거야 당연하지. 우리 집도 아닌데.
난 그냥 들어왔는데.
넌 원래 예의가 없잖아.
그리고 너 오늘따라 얼굴이 왜 그렇게 창백해?
아니, 나는 창백한 게 아니라 원래 하얀 거야. 나 여름 쿨 톤인 거 몰라? 너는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아무래도 뱀파이어인지 확인해봐야겠어.
뭐야, 마늘?
이걸로 증명해봐. 너가 뱀파이어가 아니라는 걸.
아니, 생마늘을 어떻게 먹어?
왜? 못 먹겠어?
나 마늘 알레르기 있단 말이야.
한국 사람이 마늘 알레르기?
아니, 뭐 그럴 수도 있지. 아, 몰라 몰라 몰라. 나 마늘은 절대 안 먹어. 안 먹으면 뭐 너네들이 뭐 어쩔 건데. 아, 싫어. 아, 싫어, 싫어, 싫어. 아, 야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야, 이건 아니지. 아!
아,
Ladies and gents, come pull up a chair to the tragic comedic affair of a man with a flask and a flair for collapse.
태희 뱀파이어 맞나 봐.
그건 모르겠고 마늘 냄새 지리는데?
그런데 이 정도 반응이면 뱀파이어인 건가?
그러게. 뱀파이어면 막 몸에서 연기라도 나야 되는 거 아니야?
Dear daddy gets drunk and he dances with ghosts, tells stories to walls and he toasts empty toasts.
한나야, 너 그거...
He spins in the kitchen a cabaret clown.
응? 이거?
While the
야, 야, 야!
뱀파이어야! 물러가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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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파이어! 뱀파이어다!
이마 타는 것 같아.
그치? 너 뱀파이어 맞지?
아이, 가렵고 따가워.
한나야, 너 그거 어디서 샀어?
이거? 테무에서 삼백 원.
뭐? 삼백 원? 너 감히 삼백 원짜리를 내 이마에 갖다 대?
너 쇠독 있어?
응, 나 세독 엄청 심해. 액세서리도 이십사 케이 아니면 못 찬단 말이야.
마늘도 십자가도 다 안 통하네.
아무래도 방법이 너무 약해서 그런가. 좀 더 확실한 게 필요해. 이건 어때?
나무젓가락?
이것도 말뚝이니까 이걸로 심장을 찔러보는 거야.
맞네. 뱀파이어는 나무 말뚝으로 찌르면 죽으니까.
그 전에 안전하게 송곳니부터 뽑자. 혹시나 물리면 안 되니까.
아, 아, 역시! 안전 제일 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야, 태희야, 잠깐 확인만 하면 된다고!
그래, 안 아프게 뽑아줄게.
우리가 너무 심했나?
그랬나?
아, 잠깐 확인만 하면 되는데. 태희 완전 겁쟁이라니까.
근데 뱀파이어 말이야. 초대 없이는 못 들어오잖아. 그럼 뱀파이어가 집주인이면 어떡해?
뭐야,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그러고 보니까 아까 족발은 왜 안 먹었어?
속이 안 좋다고 말했었잖아.
인간 음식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. 그럼 마늘도 안 먹었었고 십자가도 내가 지고 있었고. 넌 증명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.
태희야, 아까 우리가 좀 심했지? 뱀파이어로 의심해서 미안.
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나 다시 들어가도 돼?
그래, 들어와. 우리 마저 족발 먹자.
Ladies and gents, come pull up a chair to the tragic comedic affair of a man with a flask and a flair for class.